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사일 지민은 리더 알엠과 함께 브이라이브에 검은색으로 염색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패션지인 인스타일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지민이 검은색 머리로 돌아왔다라며 지민의 헤어 컬러 변화에 집중 조명했습니다. 인스타일은 팬들이 기억하는 지민의 마지막 머리색은 금발이었으며 앨범 타이틀곡인 온 뮤직비디오에서 지민의 머리색은 청색이었다며 그런 지민이 갑자기 머리색이 검은색으로 변한 것은 놀라운 일이라고 전했습니다. 어떤 스타일링이든 자신만의 스타일로 완벽하게 소화하는 지민의 변신은 팬들뿐만 아니라 전세계 패션계에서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민은 지난 이천십구년 오월 방탄소년단이 북미 투어를 시작하기 전 얼루어지에서는 지민은 이천십구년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핑크 머리로 관심을 집중시킨 지 일주일 만에 검은 머리로 돌아갔다라며 지민의 변신을 조명한 적이 있다고 소개하며 지민의 검은색 머리는 말레이시아, 미국, 한국, 오스트리아에서 트위터 트렌딩에 올랐다고 전했습니다. 아, 지민은 어떤 머리색을 해도 잘 어울리죠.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 이 소식은 좀 늦었는데요. 지난 십팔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 따르면 보이그룹 개인 브랜드 분석 결과 지민이 브랜드 평판 지수 칠백오십만 가까이를 기록하며 일 위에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와우. 이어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보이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 일 위를 기록한 지민 브랜드는 링크 분석에서 멋지다, 선하다, 기부하다가 높게 나왔으며 키워드 분석에서는 지민의 솔로곡인 필터, 팬, 아미가 높게 분석이 되었다라며 브랜드 분석했습니다. 또한 긍부정 비율 분석에서는 긍정 비율 팔십일 점 일공 퍼센트로 분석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키워드 분석을 보니 아 역시 팬사랑이 남다른 지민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사일 브이라이브를 통해 공개가 된 달려라 방탄 백 회 특집은 지금까지 달려라 방탄을 진행하며 멤버들이 재미있고 즐거운 컨텐츠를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하며 눈길을 끌었는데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날 방송에서 방탄소년단 멤버들은 두 팀으로 나누어 대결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배드민턴 시합에서는 프라이팬과 냄비 뚜껑 등의 범상치 않은 물건들이 라켓 대신 사용이 되었습니다. 낯선 라켓에 공 컨트롤이 어려워진 멤버들은 고군분투했고 공이 프라이팬에 부딪히면서 나는 맑은 소리에 멤버들은 웃음을 터뜨린 가운데 웃음 장벽이 낮기로 유명한 지민은 아이처럼 웃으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어진 족구 시합에서는 랩라인 알엠과 슈가, 제이홉의 실수가 연달아 이어지자 지민은 웃음이 터져버렸고 시종일관 마카롱 눈웃음을 선보였으며 바닥에도 주저앉아 웃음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랩라인 팀의 계속되는 귀여운 실수와 웃음 지뢰에 지민은 아니 여기 개그팀이야, 그만하라고, 그만 웃기라고, 힘들다고 라고 이야기를 하며 경기를 이어갔지만 경기가 끝나는 순간까지 숨 쉴 틈 없는 웃음을 안겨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두 경기 모두 석백팀의 승리로 끝났지만 다음 회 예고에서 더 막강한 대결이 예고가 되어 승부는 다음 주에 가려진다고 예고해 기대감을 자아냈습니다. 내일 과연 어느 팀이 우승하게 될지 너무 궁금하네요. 아직 이 방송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자신의 취향을 공개하며 팬들의 시선을 모았습니다. 지난 십육일 오후 케이비국민은행 유튜브 채널에는 리브 앤 비티에스 취향 인터뷰 지민 by 케이비국민은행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때 금발의 요정 미모로 등장한 지민은 여러분과 제가 텔레파시가 얼마나 잘 맞는지 텔레파시 테스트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라며 인터뷰를 이어갔습니다. 놀이동산과 동물원, 아, 이 둘 중에 과연 뭐였을까요, 여러분들? 자, 바로 동물원이었습니다. 동물원을 선택한 지민은 동물 보는 걸 좋아한다 라고 밝혔고, 곧이어 자유여행과 패키지 여행, 이 둘 중에서는 뭐였을까요? 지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서 뭔가 얽매이는 것보다 가고 싶은 데를 가는 걸 좋아한다. 쉬고 싶을 땐 호텔에서 쉬고 싶다며 자신의 경험담을 살려 자유여행을 꼽았습니다. 자, 이어서 기타 선율과 피아노 선율입니다. 여러분들 과연 뭘까요? 저도 너무 궁금했습니다. 지민은 잠시 고개를 들어 고민을 하며 아, 둘 다 너무 좋아하는데 음, 피아노를 선택하겠습니다. 아, 이건 고르기가 너무 어렵다 라며 답변에 화신을 두지 않은 신중함도 보였습니다. 또한 옷 잘 입는 아이돌로 꼽히는 지민이 정장과 캐주얼 선택에서는 역시 선뜻 고르기가 어려운 듯 고민하는 모습을 보이며 정장을 선택하겠습니다. 슈트 입었을 때 기분이 좀 더 좋았습니다 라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지민의 취향 다들 알고 계셨습니까? 크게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